우리 지금 뽕피디아 티비에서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연희마 언니가 서울로 가는 소, 그리고 아까 박은심이께서 신청하신 선녀와 나무꾼. 근데 저기 개미가 계속 선녀와 나무꾼을 지가 부르고 싶은가, 선녀와 나무꾼 뭐 노래 소리만 나왔다 하면은 옆에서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치 용이야, 그치? 그래 아까 양이 언니가 하는 말, 어, 개미가 선녀와 나무꾼을 부르면은 아까 뭐라고 하더라, 뭐를 해준다고 하던데, 어, 대출 받으러 간다 하면서 이러더라.
대출 받으러 간다.
어, 그러네.
서울로 가는 소가 얼마나 슬픈 노래죠.
서울로 가는 소가 슬픈 노래인 거 이제 아셨어요?
아니, 한 들을 때마다
소가 얼마나 불쌍합니까? 애기가 엄마 따라가서 음메 음메 따라간다 하는데 불쌍하지. 자, 김공주님은 어, 예, 지금 아직은 야외 공연을 안 하고요. 어, 저희가 어, 유월 말 칠월이 다 되면은 바닷가로 다 나가지 싶어요. 어, 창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 우리 백화민도 그거 지금 실방들 다, 다른 데도 지금 실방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간 저희가 좀 빨리 했죠. 빨리 해서 오신 분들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쁩니다. 오로라 언니, 서희 언니 반갑습니다. 보고 싶은데 만날 기회가 자주 없네요. 곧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렌지 주스를 한 잔 마시고 올라왔더니 이렇게 이쁘게 입고 그런 말을 하면 안 되겠지만 트름이 나와요. <laughs> 자, 서울로 가는 소, 어, 먼저 한 곡 보내드리고 또 함께 할게요. 갑니다. 아, 황토빛 구름 모양 불어 소야 내 몫을 다 냈다고 서울로 가느냐. 드렁 위에 몸을 싣고 떠나온 고향길 진달래 꽃도 물고 비 맺혀 울었구나. 아, 끌려가나 따라가나 서울로 가느냐.
소. 아, 서도라 버린 손을 매하지만 어차피 운명인 걸 누굴 탓하랴. 그 냄새를 맡으면서 넘어온 고갯길 밤에 씻는 물속에 하늘도 푸른구나. 아, 끌려가나 따라가나 서울로 가는 소. 진달래 꽃도 울고 비 맺혀 울었구나. 아, 끌려가나 따라가나 서울로 가는 소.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김공주님, 김공주님, 서, 아이고, 칭찬이 과찬입니다. 믿고 듣는 목소리 가수 이승연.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별밤님 눈팅 하시다가 이따가 열심히 또, 예, 응원하실 수 있을 때 오셔서 함께 하시고요. 예, 정신병 요갱님 감사합니다. 백합님 한사랑 신청하셨어요. 어, 다들 언니, 서희연 언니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는 우리 공주한테 들으세요. 우리 공주가 얼마나 맛깔나게 부르는지 몰라요. 이거 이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는 저한테 듣는 것보다 공주한테 듣는 게 훨씬 매력 있어요. 진짜 맛깔나게 잘 부릅니다. 이 임영웅이가 부르는 그 맛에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우리 공주가.
저희 공연단이 단장님 이하 또 저 이승현이 오만원 품바, 그리고 우리 나용이, 예, 엄지공주, 이렇게 우리가 가수 생활을 하는 가수가 세 명 다 있지만 이 가수라고 노래를 똑같은 노래를 불러도요 맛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원곡 가수들의 노래보다도 그 맛을 더 맛깔나게 내는 그런 매력이 있는 가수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단장님이 어, 정령을 부르면은 조항조님보다도 더 매력 있게 느껴지고, 또 나쁜 남자도 또 그런 신유부님보다도 더 그렇고, 또 보랏빛 엽서도 설운도 선배님보다도 더 맛깔나게 부르고 막 이런 매력들이 다 있어요. 어, 우리 단장님한테 달도 밝은 대로 들어보세요. 그러면 광진 선배는 끝장납니다. 어디로 갑니다. 어, 그 정도로다가 노래들이 다 맛이 달라요.
인정합니다.
어, 그 정도 하는데 우리 뽕피디아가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를 부르면 예, 숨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선녀와 나무꾼 우리 박은실님 창에 계시는가요? 어, 신청한 노래를 제가 불러드리고요. 어, 서울로 가는 소는 어, 저희가 지금 여기에 오신 김진환 대표님이라고 그러시죠. 우리 당신은 제 없어요를 작사 작곡을 하시고, 또 우리 품바 가수 중에 윤혜성 씨의 꽃별, 그리고 우리 단장님께서 많이 부르시는 안녕이라고 어, 노래들을 지금 많이들 이렇게 히트를 치고 있는 김진환 대표님이 어, 함께하는 우리 전국 노래교실을 찾아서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희가 제가 맨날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녹화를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면 이 먼 훗날 서울로 간 소의 주인공 김미성 선배님을 저희가 자주 만납니다. 그런데 마침 저한테 늘 이렇게 서울로 간 소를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함께하고 있는데 저도 영광이죠. 선배님 노래를 저한테 늘 신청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에게도 큰 영광입니다. 자, 제가 선녀와 나무꾼을 아까 신청 들어온 노래 어, 장윤정의 반창고는 제가 어, 배우다가 말았던 노래라서 해바라기님 패스할게요. 어, 노래를 제가 요즘 배우기 바빠요. 저도 제 노래도 다 익숙하기 바쁜데 얼마나 많은 노래를 신청을 하는가 바쁘다 바쁩니다. 자, 갑니다. 선녀와 나무꾼은 트롯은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고 맛깔나게 창에서 함께 힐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가자! 자, 자!
하늘과 땅 사이에 꽃비가 내리던 날 어, 돌챙이 숲을 지나서 단둘이 처음 만났죠.
자, 자, 자!
하늘의 뜻이었기에
자!
서로를 하면서 행복이라는 꽃지금 메고 눈부신 사랑을 했죠. 그러던 그 어느 날 소녀가 떠나갔어요. 하늘 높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저 멀리 떠나갔어요. 둘, 셋, 소녀를 찾아오세요. 나무꾼의 그 얘기가 사랑을 잃은 이내 가슴에 아련히 저려오네요. 닮았다 사이에 꽃비가 내리던 날 어느 골짜기 숲을 지나서 단둘이 처음 만났죠. 하늘의 뜻이었기에 서로를 이해하면서 행복이라는 꽃지금 메고 눈부신 사랑을 했죠. 그러던 그 어느 날 소녀가 떠나갔어요. 하늘 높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저 멀리 떠나갔어요. 둘, 셋, 소녀를 찾아오세요. 나무꾼의 그 얘기가 사랑을 잃은 이내 가슴에 아련히 저려오네요. 사랑을 잃은 이내 가슴에 아련히 저려오네요. 사랑을 잃은 이내 가슴에 아련히 저려오네요. 야, 최명희님, 진정한, 진정한님 노래 불러요. 언제 불러요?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어요. 아, 최명희님, 어, 원래 사람이 기다리다 들어야지 더 노래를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어, 어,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함께 하면서 진정아님이랑 또 우리 김판수님이랑은 조금 이따 하실 거예요. 저희 공연하면서 중간에 어, 지금 아직 저희 들어오시는 분들이 조금 덜 모였어요. 그래서 조금 더 어, 오시는 분들 함께 하시고, 그리고 독촉하지 마세요. 우리 이 독촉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독촉하지 마세요. 때가 되면 합니다. 눈 빠지지 마세요. <laughs>
이성현님, 숯까마귀 나타났어.
응? 숯까마귀. <laughs> 우리 대표님도 노래 잘하십니다. 우리 어, 죽빵 오라버니가 갑자기 나타났으니까 죽빵 오라버니가 좋아하는 노래 함께합니다. 어, 우리 이 타이틀은 백합님도 좋아하시더라고요. 보니까 백합님도 한 번씩 타이틀을 신청을 하시던데 제가 타이틀 좋아해요. 어, 자,
아, 나만 안 돼.
이 목소리가 까마귀 소리는 매력적이어야 되는데 나는 까마귀 소리가 안 나와요. 그리고 꿩 소리가 나와요. 꿩 소리가. 꽁! 그리고 꿩 소리가 나와요. <laughs> 어, 저는 목이 약간 신용불량이라서 안 해줄란가 걱정이네요. 바빠서 못 갔어요. 걱정 마세요. 저기 단장님 보증 세우세요. <laughs> 양이님. 자, 갑니다. 타이틀로 함께 갑니다. 김현장 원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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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사랑의 일기를 열어보니까 제목이 이별이라 읽을 수가 없네요. 이제 타이틀을 바꾸어 봐요. 세상에 이별이란 말을 이별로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아무렇지 않은 말도 몰라 해야 멋있어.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주기.
인생의 페이지 열어보니까 제목이 시련이라 더 갈 수가 없네요. 자, 이제 타이틀을 바꾸어봐요. 세상에 시련이란 말을 지우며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사는 것이 힘들어도 마음먹기 달렸어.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주기. 세상에 시련이란 말을 지우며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사는 것이 힘들어도 마음먹기 달렸어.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주기. 아, 예, 최명희님 여기는 음, 포항이에요. 어, 포항인데 어, 지금 여기 실내 공연장입니다. 저희 공연단에는 어, 실내 공연장이 있어요. 어, 여기 포항의 실내 공연장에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야외 공연을 못 가기, 못 가는 상황이라서 실내 공연장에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사주팔자. 어, 사주팔자 하기 전에 우리 백합 언니가 제 노래를 신청을 하셨어요. 제 노래가 지금 한참 제가 어, 방송을 하고 있는 노래는 세월아 친구처럼, 제가 글을 쓰고 만든 세월아 친구처럼, 그리고 사문진으로 지금 제가 한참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세월아 친구처럼 하고 사문진이 나오기 전에 불렀던 제 노래 어, 이승현 작사 작곡의 하늘사랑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 백합님께서 다른 데서 제 유튜브 상에서 보시고 지금 저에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렇게 자꾸 신청을 해주세요. 그래서 우선 하늘사랑, 아이고 백합님 감사해요. 하늘사랑을 좋아해 주셔서.
하늘사랑은 나온 지가 좀 오래된 노래입니다. 그리고 어, 이승현이가 옛날에 많이 불렀는데 하늘사랑을 들으면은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참 많았어요. 어, 어느 한 여인의 사연이기 때문에 눈물을 흘렸는지 어쨌는지 어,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안 불렀었는데 요즘에 자꾸 우리 백합님께서 제 노래 하늘사랑을 신청하시기에 제가 불러드립니다. 요즘은 하늘사랑을 우리 미리네 감독님도 많이 찾으세요. 그렇죠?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예, 끄잡아내서 불러드리는 노래입니다. 이승현 원곡, 이승현 작사 작곡의 하늘사랑 갑니다. 아우, 하늘사랑, 하늘사랑 노래 좋으세요?
아, 역시. 어, 좋은데요.
어, 다들 좋아하시네. <laughs> 요즘 백합언니가 이 노래를 유튜브에서 찾아갖고 저한테 와서 아, 갑자기 부르라고, 이 미리네 영상 감독님이 갑자기 하늘사랑 부르라고 하는데 요즘 바빠요. 세월아 친구처럼도 부르고 사문지도 열심히 불러야 되는데.
이쪽에 복사꽃 사랑도 불러달라세요.
거기 누가 또 복사꽃 사문지님 거기 오셨지? 아, 진짜.
우리 사문지.
왜들 이러는 거야 갑자기. 아니 지금 바쁘게 홍보하는 세월아 친구처럼 사문지를 열심히 불러대야지 왜 갑자기 하늘사랑하고 복사꽃 사랑을 다 찾아서 이러는 거야. <laughs> 이거 기쁜 일이죠. 기쁜 일이에요.
기쁜 일이지.
음, 기쁜 일이에요. 행복한 일인 거 맞습니다. 그러면 어, 복사꽃 사랑 부르고 사주팔자 부를게요. 어, 이왕 세월아 친구처럼도 들어왔어요. 누가 시윤이님 어, 갑자기 이제 다른 이거 좋은 일이긴 좋은 일이다. 왜냐면 남의 노래 안 시키고 내 노래를 다 시키는 건 좋은 일인 건 맞다. 그치?
네. 사모님도 해주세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복사꽃 사랑도 어, 이거는 제가 글을 쓴 거고 작곡은 저 부산에 계시는 그 니마 작곡을 하신 원주님이라고 작곡을 하신 거고 글은 제가 썼습니다. 제, 제 고향 충청북도 음성군의 햇살의 복숭아를 알리는 곳이고요. 어, 여기에 나오는 청미천은 어, 일 절에 청미천 시냇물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거는 경기도 이천 장호원에 장호원하고 예, 충북 음성 감곡하고 경계선에 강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시냇물이 하나 있는데 그게 청미천이라고 합니다. 그 청미천을 연상시키고 아름다운 햇살의 복숭아를 연상시키는 복사꽃 사랑입니다. 그 이 절에 보면은 지금 한참 품바 축제로다가 전국에 유명하죠. 제 고향이 충청북도 음성인데 음성에 보면은 품바 축제를 하는 곳이 설성공원입니다. 설성공원에 가면 음성의 문화유적이 있습니다. 문화유적이 보면은 설성공원에 예, 경호정이라는 예, 정자가 있는데 그게 음성군의 문화유적입니다. 제가 저 고향을 알리기 위해서 만든 노래니까 복사꽃 사랑. 옛날에는 수레산에서 옛날에 우리 가야금을 치면서 선비들이 예, 한참 그렇게 젊은 날 옛날에 그렇게 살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고향 복사꽃 사랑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문진님께서 신청하신 닉네임을 사문진으로다가 사랑해 주시는 까치님 신청곡 복사꽃 사랑 보내드릴게요. 갑니다. 항상 곡을 쓸 때는 어떤 마음이냐면 저희 시골에는 노총각이 많아요. 충청도 저 산골이다 보니까. 그래서 복사꽃을 보면서 처녀들의 가슴도 좀 설레고 어, 이 총각들의 어, 사내들의 가슴도 좀 울렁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짝을 짓는 사람들이 많아서 우리 고장에 어, 좀 이세들도 많이 태어나고 고장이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 그리고 우리 햇살의 복숭아 저희 어, 충청도 음성군 감곡면에 그리고 경기도 이천 장호원에 함께하는 햇살의 복숭아가 많은 인기가 있어서 저희 고장이 발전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글을 썼던 노래입니다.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세월아 친구처럼 하기 전에 우리 서희연 언니가 신청했던 죽빵 오빠야가 좋아한다는 사주팔자. 제가 사주팔자가 가수보다 각설이가 더 잘 어울리는가 봐요. 그래서 저는 품바가 되었습니다.
꽝꽝.
<laughs> 왜냐하면 노래가 없으면 살 수가 없는데 요즘에 무명 가수들이 쓸 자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옛날에 제가 가수 생활을 어렸을 때부터 했을 때는 어, 밤무대에 쓸 자리가 진짜 많았어요. 그쵸? 우리 그때 당시에는 스탠드바도 많고 어, 캐바레도 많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나이트 무대라든가 이렇게 무대들을 쓸 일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무명 가수들이 쓸 자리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품바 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이게 무명 가수님들도 참 이 자기 노래 홍보하기가 참 힘든데 그래도 그나마 유튜브라는 게 이렇게 많이 전 세계를 날리기 때문에 다행인 것 같아요. 우리 감독님들이 어, 참 감사합니다. 자, 사주팔자 갑니다. 오만 원의 사주팔자는 뭘까요? 오만 원어치만 사는 거. <laughs> 갑니다. 예. 어이구. 여기까지 쳐야 돼요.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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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노는데 잘 노는데 어떤 사람 잘 노는데 울어도 하나 없네.
에야 에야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진 세상이요. 나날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하지 그랬어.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낙이 달렸더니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꽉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구봉에 별들아 있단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진 세상이요. 만났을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하지 그랬어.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낙이 달렸더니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꽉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구봉에 별들아 있단다.
야, 야, 창에 갑자기 사주팔자 부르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박하 다음 주에 포항에 옵니다. 우리 지금 박하가 한참, 예, 어, 바쁘죠? 야, 창에 사람이 많네요. 야, 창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